아, 저 오랜만에 구례 화엄사 놀러 왔습니다, 친구랑. 와, 진짜 오랜만에 오네요. 몇 번 왔던 기억이 있는데 너무 오랜만이라 새롭네요. 아, 구례 화엄사. 여기 뭐 강좌, 광자네요. 전통 사경 강좌. 어, 옆에 있는 그, 이 집은 이번에 새로 지은 모양 단청이 안 됐네요. 아, 여기 단청도 이쁘고. 아, 잘 지었네. 와, 나무 기둥 봐라. 우와, 좋다. 여러분, 제가 건축가 났는데요. 이런 지붕 형태를 보고 맞배 지붕이란다. 맞배 지붕. 이렇게 딱 지붕이 맞다 갔다 해서 맞배 지붕. 오, 좋네요. 대형전으로 가겠습니다.